공주님! 아, 공주님! 너무 아름다워요. 음. 뽀뽀 좀 해줘요. 아, 인사도 해줘요, 공주님. 아, 정말 아름다워요. 마차도 반짝반짝하고 드레스도 예쁘고.
뽀봉이가 지나가다가 아이, 아, 예쁜 공주님이 있었구나. 그랬다.
음,
예쁜 공주님이 있었구나. 예쁜, 예쁜, 엄마가 예쁜 공, 공주님이 있었구나. 그러니까 보렁이가
음, 어? 예쁜 공주님이 있었구나. 아, 공주님, 여기 드레스 위에 잠깐 앉아도 돼요? <laughs> 고마워요.
늑대가 안 찾아오게.
응.
늑대가 안 찾아. 여기 보자. 여기 보자.
공주님.
아빠 토끼가, 아빠 토끼가 숲길 지나고 있었는데 예쁜 공주님이 있는 거야.
응. 응.
예쁜, 예쁜 공주님이 있는 거야.
아, 공주님이네. 예쁜 공주님이네. 아, 공주님이 살고 있네. 성인가 봐. 공주님, 나도 공주님이랑 친구해도 돼요? 공주님, 이건 뭐예요?
공주님 치마예요.
아, 이렇게 촥 퍼지는 치마군요?
응, 응. 이렇게 퍼져요. 이렇게 퍼져요.
아, 정말 크고 길다랗고 촥 퍼지는 치마군요. 아.